일어나라 빛을 발하라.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보라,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. 나라들은 네 빛으로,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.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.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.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. 그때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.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. 아멘. 일어나 빛을 발하라. 어두움은 걷히고 밝은 빛으로 임하사 내게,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소서. 반드시 축복하심을 믿으며 반드시 임마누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